좋아요와 구독.
먹고도 건강하게 움직일 수 있는 게 우리 뽀삐 때문이요.
오, 뭐요?
뽀삐랑 매일같이 훈련을 하거든.
할머니의 훈련법 대공개.
뽀삐!
멈칫하는 뽀삐.
뽀삐! 야, 이거 하지 마라. 이거 진짜.
뽀삐의 순환 시대다.
좀 살찐 것 같은데 미국 와서. 뭐가 살쪄? 아 근데 진짜 쪘어요. 얼굴 볼도 여기 엄청 이게 흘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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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흘러. 아, 민혁아 맛있게 잘 먹었어.
아, 잘 먹었다.
아, 민혁아 맛있게 잘 먹었어.
아, 잘 먹었다. 야, 예.
아, 민혁아 맛있게 잘 먹었어.
아, 잘 먹었다.
세심해. 돌아버리겠다. 약간 로맨틱하게 닦아줄게.
So pretty.
씹고 있어.
아, 좋아요.
멋있어.
오케이. 레아 선생님 무서워요? 선생님 안 무서워요. 생긴 것만 무섭지. 생긴 것만 무서워요. 안 무서워요. 레아 발이 몇이야? 200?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엽다.
하나, 둘, 셋.
아, 노래. 혹시 나 너 보고 싶었냐?
나 네가 좋아졌어. 근데 힘들지도 몰라.
괜찮아. 마음껏 나 좋아해. 진심으로. 나도 네가 좋아!
아, 저 거기.
오케이. 이거 뭐예요? 이거 뭐예요?
그냥
여기는 지금 시간이 새벽 1시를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12시 43분이에요. 근데 아마도 한국 몬베베가 지금 시간이 아침 7시 43분이거든요. 딱 지금 그래도 학교 가고 출근하고 할 시간인 것 같아서 그래도 시간은 좀 잘 맞겠다. 아, 혹시 지금 주말인가요? 뭐야, 일요일이네? 망했다, 오늘 V앱. 주말이었네? 몰랐어. 망했다. 주말인지 몰랐어요. 일요일인지. 아, 일요일이구나. 진짜 센스를 길바닥에 두고 왔네요, 저. 일요일 아침 7시 43분에 V앱을 킨 거는 진짜로 혼 좀 나야겠는 그런 느낌인데. 죄송합니다.
떠나요 제주도.
형님, 저 그러면 내릴 때 뭐 이렇게 내려야 돼요?
아니야, 그거 아니야. 내일까지 안 찍어. 너 깨어나는 것까지 안 찍어. 저거 제대로 더 위로 올려. 뒤쪽에.
민혁이 형 거.
아야, 민혁아 친척이라고 또 해주네.
그거 보고 싶쇼.
한번 해요. 네, 한번 해요.
몬스타엑스 민혁의 보고 그리는 쇼. 보고 싶쇼.
보고 싶쇼.
다 씹어줄 거야.
아, 주원 씨 한번 할래요?
뭘요?
이거 방금 민혁이 했던 거?
아니.
아, 뭐 되게 하고 싶어하는 약간 그런 느낌이길래.
아니.
아니, 안 하고 싶어요?
아니.
안 하고 싶어요?
아니, 안 하고 싶다가 아니라.
나왔으니까 한번 해.
에?
한번 해.
어떻게 해요?
뭐 아무렇게 해봐요. 주원 씨 한번 잡아주세요.
비지 나오면 그냥
비지 나오면 그냥 아무렇게 해보면 돼요.
막무가내네요, 그냥 여기.
아, 여기 카메라.
그래, 반가워 친구들아. 왔니?
몬스타엑스 민혁의 보고 그리는 쇼. 보고 싶쇼.
아, 좋았어.
내가 딱 원하는 그런 느낌이었어.
네네네.
하나, 둘, 셋, 빵! 큐!
저거 좀 줌해서 찍어주세요. 저거 너무 귀여워서 제대로 찍고 싶어서. 너무, 너무, 너무 귀엽게 죠.
이제 시작한다고요? 주원이 안 나와요 처음에. 그냥 보지 말라고 해달라고요? 그럼 보지 마. 안 보면 좋겠어. 아니 봐도 되는데 굳이? 그냥 몬스타엑스 거 안 본 거 많을 거 아니에요. 그거 봐요. 몬스타엑스 거 다 보려면은 엄청 오래 걸려요.
프로듀스는 금지어 아닌가? 여기서?
네.
복근 자랑 한번 하실게요.
원팩? 오케이. 원팩? 오케이.
진짜 고민 많이 한 거야. 이거 화장을 지우고 가야 되는 거야. 지금 가야 되나. 근데 난 V앱 하는 거를 일단 씻으러 들어가가지고.
보니까 몸에서 뭐 먹는지? 몸에 한번 보여주세요, 뭐 먹는지.
뒤에 되게 다급해 하시네.
안 보여주면 안 돼요? 뭐 먹어요?
맛있는 거 먹어요.
아, 그렇구나.
너는 나고 난 안 돼. 왜 너는 되고 난 안 돼. 왜 너는 나고 난 안 돼. 왜 너는 나고 난 안 돼.
나 오늘 어떻게? 웃겨야 되는 건데.
네, 웃길 거예요. 이게 어떻게 할 건데?
Run anymore. I can't let you go. You're so good at being bad. My baby's bad, you know. My baby's bad. My baby's, my baby's bad.
My baby's bad. My baby's bad. My baby's, my baby's bad.
이 포카칩은 두 부류로 나뉘어요. 초록색을 원하시는 분들과 파란색을 원하시는 분들이 두 부류로 갈리게 되는데 저는 초록파입니다. 그리고 갈리는 게 하나 더 있어요. 이 화이트 와인과 초코하임.
초코하임이 먼저 나왔지만 화이트하임이 갑자기 나오면서 치고 올라옵니다.
하지만 전 초코하임파입니다. 추억의 과자죠. 버터와플.
과자 취향이 좀 옛날 취향이라 과자의 귀족 버터 이 친구 좀 비쌌어요. 어렸을 때부터 귀족답습니다. 좀 비쌌어요. 즐겨 먹었던 아직까지 이렇게 굳건하게 자리를 지키고 있는 거 보면은 벌써 누가 다 먹었어요. 맛이 굉장하다는
전설이 나왔네요. 꿀꽈배기가 조청유과. 이건 이 친구들은 전설이에요.
제 세대 때 전설 꿀꽈배기와 조청유과. 이거는 아직까지도 제가 답을 내리지 못했어요.
선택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있죠. 이 같은 전설급의 이 고구마깡과 감자깡이라는 게 과자가 있는데 저는
그냥 먹을 때는 고구마를 좋아하지만 과자로는 감자깡을 좀 더 좋아한다는 어떻게 보면은 핫식스와 레드불이 있어요. 네, 저는
몬스터입니다.
I.M. 맨날 가사가 왜 그래? 아니, 다른 게 아니라 너무 좋아서. 나 머릿속이 마구간이야. <laughs> 은준이 이거 알아? 초능력이야. 봐봐, 초능력.
우와.
뭐야? 봤어?
진짜 15년 전 거라고 진짜. 민고몬 초능력이 없어서 안 돼. 뭐 봐. 눈우곰은 초능력이 있어. 우와. 초능력이 있어. 우와. 우와.
은준아, 은준아 이거 봐.
그거 하지 마. 그거 하지 마. 그거 하지 마. 그거 하지 마.
은준아 이거 봐. 손가락이.
거의 2초 안에 무시당했어.
너무 더워. 네. 맞아요, 진짜 지금 굉장히 덥죠. 더울 때 우리 셔누 형의 시원한 미소 한번 보여주세요.
예.
더위가 갔을 거예요.
예, 시원하죠?
너 가운데 왔어? 하나, 둘, 셋. 아, 야, 렌즈 돌아간다.
나 만족해. <laughs> 나도 렌즈 돌아. 나 만족해.
나도 만족스러웠어.
나 지금 그거 나왔다. 볼드모트 나왔다. 볼드모트 했어? 어. 난 골루. 나 쌍꺼풀 시원하고. 아니, 쌍꺼풀 좀 잘생겨 나오는데, 기현이?
자, 나 이번에 내가
아니야, 야, 내가 봤을 때 이거 기현이야.
기현이야?
야, 요만큼 나왔는데 내가 봤을 때 기현이야.
줘봐.
야, 나 1등인 것 같아.
야, 라바 같은데, 라바 체형?
야, 이거.
나 1등이지.
너 1등이다, 야. 투표. 제일 이거는 엽사가 아니다.
나 나름 진지하게 했어.
아, 켠? 나 켠. 끝. 자, 돼. 하나, 둘, 셋.
아, 오랜만인데.
됐다, 됐다.
뭐 한 번 더 해?
마지막 판 할까?
표정이 안 지워져.
자, 엽서 생각 좀 해보고.
아, 난 좋아 보인다.
나 흰자 보였어, 흰자.
야, 나도. 아, 이번에 자신 있어. 기현이가 약했네, 이거 약간.
그래. 야, 이게 뭐가 약해.
진짜 처음 쿼터 내가 봤을 때 약했어.
잠깐만, 나 먼저 한번 보고 있어.
누구 봐? 누구야?
야, 일로 와.
너 일단 일로 와.
아, 나 열심히 했는데 이거 각도 차이야.
아, 왜?
너 주먹으로 때렸지?
아니야, 이걸로 맞았어, 이걸로.
야, 쿵 소리 났어.
뭔 소리야, 이걸로 때렸는데 여기 맞았어.
쿵 소리가 났대.
나 이것만 찾는다.
일찍 자야 키 크는데.
어. 션우 형이 7시만 되면 잤어. 그래서 키가 큰 거야. <laughs>
밥 많이 안 먹고 잠 많이 안 자면 햄곰처럼 키가 안 커.
햄곰 봐봐.
지금 커 보이지? 10년 뒤에 봐봐.
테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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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테리야? 일로 와봐. 진짜 테리야. 사랑해, 사랑해, 일로 와봐. 사랑해.
아자, 일로 와봐.
사랑해, 사랑해, 일로 와봐. 사랑해.
아자, 일로 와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꺼줄까? 응? 안아주고 가야지. 꺼줄까?
찍는 줄 알겠어.
이 노래는 어디서 나오는 거야?
응? 성에서 나오는 거야, 성에서. 저 보여?
원준이도 청이 보고 싶어.
보고 싶어.
보고 싶어. 보고 싶어. 보고 싶어, 청.
왜?
성에 들어가고 싶대.
성에? 그거는 성에 안 차. 그거는 성에 안 차.
아, 성에 들어가고 싶어?
들어가고 싶어.
성에 한번 들어가자.
성이 아니라 8seconds야, 8seconds.
아, 8초만 들어갈까?
아, 그러면 혹시 죄송한데 콩국수는 설탕파인가요, 소금파인가요?
설탕이지.
아니 그냥 지들이 알아서 그냥 먹자.